오월 삼일 북한의 지피 도발과 관련돼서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평화에 대한 말씀들을 찾아봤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그리스도로 평화를 주시기 위해 오셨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십사 절로 천사들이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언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사야서는 예수님이 평화를 주기 위해 오셨다는 것을 여러 차례 강조하죠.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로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예수님은 평화를 공포하시기 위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평화에 대해서 많은 언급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굳이 찾아본다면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로 이 말씀을 하셨죠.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며 우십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너의 눈에는 숨겨졌도다. 평화를 모르는구나. 평화를 모르기에 너의 눈엔 가려져 있는데, 자, 이런 평화의 파괴가 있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예언을 하시죠. 자, 예수님 말씀은 이어집니다. 날이 이를지라 너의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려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너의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실제로 예루살렘에서 일어났죠. 에이디 칠십 년 디도라는 로마군 장군이 예루살렘을 초토화시켜버렸습니다. 정말 성경 말씀에 예수님 말씀처럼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둘려 사면으로 가둬버렸죠. 어린아이들까지 땅에 메어 던졌습니다. 돌 하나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이 평화에 관한 일을 몰랐기에 이런 끔찍한 재앙과 사변이 일어난 것이죠. 그런데 왜 예루살렘이 망했을까요?
왜 예수님의 이 말씀이 그대로 일어났을까요? 아마 바리새인 서기관들도 평화를 바랬을 것입니다. 평화를 지키기 위해 로마와 끝없이 타협하며 심지어 민요를 막기 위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기도 했습니다. 평화를 위해서 말이죠. 평화를 우리는 갈구하면서 인간적인 방법, 인본주의적인 시도들을 계속하죠. 자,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실제 이것이 된 예루살렘의 회파는 왜 일어났는고 하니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아서 평화가 깨어졌습니다. 로마와 타협해서 평화가 오는 게 아니고요. 로마 장군들에게 잘 보여서 평화가 오는 게 아니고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아서 평화가 깨어졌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평화가 깨어졌습니다. 주님의 율법과 계명과 언약을 지키지 않아서 평화가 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명쾌하게 알 수 있는 것이 예수를 믿는 것이 평화를 가져오는 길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것이 평화입니다. 예수를 전하는 것이 평화입니다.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과 언약을 따르는 것이 평화입니다. 구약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더 자세하게 정의가 되어 있죠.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과 언약을 따라야 평화가 온다. 우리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강대국에 의지하든 강한 자들에게 의탁하건 수많은 방법들을 동원할 수 있지만 그것은 평화를 가져오는 길이 아니다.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과 언약을 지킬 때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평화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따르며 전하는 것이 평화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입니다. 율법을 지키라고 명령하고 계시죠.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십팔 장 칠 절로 이어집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너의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한 길로 왔던 적들이 일곱 길로 도망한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라는 거죠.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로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육 절은 이어집니다. 이런 우상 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과 언약을 지킬 때, 자, 그때 이런 일들을 허락하신다고 합니다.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너무 통쾌한 말씀이지요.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과 언약을 따르면 너희 다섯이 백을 쫓는다. 백이 만을 쫓는다. 우리 군대 늘린다고 평화가 온다는 게 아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핵무기 미사일 만든다고 평화가 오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주님의 율법과 계명과 언약을 지키고 우상 숭배하지 마라. 하나님의 법을 지켜라. 신명기 육 장 십칠에서 십구 절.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하나님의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지킬 때 주님이 약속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시겠다 하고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과 언약을 지키는 것이 평화입니다. 예수를 믿고 따르고 전하는 것이 평화입니다. 그렇지 않고 세상적으로 힘이 강하다 해서 그들에게 의탁하는 것이 평화를 위한 길이 아니죠. 우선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따르고 전하는 것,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과 언약을 지키는 것. 그 율법과 계명과 언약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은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 생각하지 마라. 폐하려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장 삼십육 절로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이냐는 율법사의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 율법과 계명과 규례를 잘 지키는 것. 그렇게 예수님을 잘 믿고 잘 따르고 잘 전할 때 이 땅의 평화를 허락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자, 현실 문제 한번 적용해 봅니다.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는 무엇입니까? 그렇지요. 예수님을 잘 믿고 잘 따르고 잘 전하는 것이기에 한반도 이남이 예수님을 더 잘 믿고 더 잘 따르는 것이고요. 이북의 세계에서 기독교를 가장 탄압한다는 저곳에 예수를 전하는 것입니다. 북한 구원을 하는 것이 평화를 위한 길입니다. 예수를 부르기만 하면 죽임당하는 곳에 예수를 자유롭게 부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한반도 평화를 위한 진정한 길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아닌 우상숭배 체제, 주체사상 정권을 지원하는 것은 평화가 될 수 없습니다. 김정은과 잘 지낸다는 것이 평화를 위한 길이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은 또 이야기하셨죠. 진정한 평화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렇지요. 한반도에 한번 적용해 볼까요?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도 하나님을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입니다. 돈과 물질과 맘몬 숭배를 중단하는 것이죠. 음란과 죄악을 끊는 것입니다. 당장 한국의 장로님들부터 술집 가는 것, 이것부터 그만두고 이 돈 북한 구원 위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김일성 숭배가 벌어지고 있는 북한의 저 가증한 우상 숭배가 중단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혼합주의, 다원주의, 온갖 인본주의가 한국교회에 판을 치더니 김일성 숭배하는 평양체제와 공존하겠다고 하고 김일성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김일성 신당 같은 봉수교회, 칠골교회와 연대하겠다라고까지 합니다. 이것은 평화를 위한 길이 아니죠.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가장 가증히 여기십니다. 주님은 또 이야기하셨죠. 진정한 평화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한반도 문제 또 적용해 봅니다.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는 우리의 이웃, 사랑하지 못하는 강도 만난 이웃들, 북한 동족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행동하는 것이죠. 그런데 실제는 어떻습니까? 철저하게 한국교회에 침묵하죠. 이제는 아예 강도 만난 자의 친구가 아니라 강도의 친구가 돼버리고 있습니다. 북한의 복음 전할 생각은 안 하고, 북한의 예수를 전할 생각은 안 하고, 물자 지원하고 체제 지원하고 정권 지원할 생각만 하려고 하죠. 주체주의 정권, 공산주의 체제와 연대하는 것이 평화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들과 공존하는 것이 평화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들과 동행하는 것이 평화라고 착각합니다. 아니죠. 어디 예수님이 그런 얘기 하셨습니까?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라. 내 몸처럼 생각하라고 했는데 이십삼만 명이나 정치범 수용소에 갇혀 있는데 한국교회 교단 차원에서 성명 하나 내지 않습니다. 윌버포스까지는 바라지 않는다 하더라도요. 강도의 이웃이 돼서 새로 국회 구성될 때는 한반도 평화를 위해 더 노력해달라는 이야기만 합니다. 강도의 이웃이 되면 강한 자들과 함께 결탁을 하면 평화가 온다고 착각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나온 인도적 지원론, 한반도 평화론 어땠습니까? 실제로는 북한의 핵무기 개발, 미사일 개발로 이어졌고요. 저 가증한 체제의 교만을 더 높이는 결과를 만들어냈죠. 그러니 지피에서 총 쏘고 별의별 일들이 벌어지죠. 구이구 군사합의 이후 열아홉 번이나 동해안에 미사일을 발사하는 겁니다. 평화가 아니라 평화의 파괴로 가고 있죠. 예수님 하신 얘기 그대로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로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뻔하였거니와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너의 눈에 숨겨졌도다. 모르고 있죠. 평화가 뭔지 모르고 바리새인 서기관처럼 로마와 잘 타협하면 평화가 올 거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리고 진리를 외치고 진실을 말하고 사실을 전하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온갖 비난 비방 공격을 해댑니다. 예수님이 울고 계실 겁니다. 지피에서 북한이 총 날린 거 별거 아닐 수 있죠. 그러나 이런 단순한 사건 뒤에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들여다봐야 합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주님은 서울을 보고 울고 계시진 않을까요? 부산과 대구와 광주와 인천을 보고 울고 계시진 않을까요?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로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아무리 열심히 평화를 위해 노력한다 하더라도, 온갖 합의를 종이 쪽으로 만든다 하더라도, 판문점 선언, 구이구 합의, 아니 다른 어떤 합의들을 열심히 만든다 하더라도 생수의 근원되는 주님을 버린다면 평화를 결코 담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눈물을 닦아드릴 이들이 이 땅에 일어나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